안녕하세요. 오늘은 디딤돌 제품 리뷰를 통해 실제 사용자들의 후기를 살펴보겠습니다. 어떤 점이 좋았고 개선이 필요한 부분은 무엇일까요? 함께 알아봅시다. 오 위입니다. 디딤돌 초등수학사에서 일 기본 플러스 응용학습서는 개념 설명이 친절하고 단계별 난이도로 구성되어 있어 효과적인 예습 도구입니다. 큐알코드로 영상 강의를 제공해 아이 스스로 공부하기 좋습니다. 사 위입니다. 현무암 굴림 디딤석은 뛰어난 퀄리티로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해 만족스러워요. 다양한 디자인으로 마당을 예쁘게 꾸미기에 완벽한 제품입니다. 삼 위입니다. 이천이십오 초등 수학 기본 플러스 응용 일에서 일은 예비 초등학생에게 적합한 체계적인 학습 자료입니다. 기본 개념부터 응용까지 균형 있게 구성되어 있어 아이의 수학 실력을 효과적으로 키울 수 있습니다. 이 위입니다. 이천이십오 디딤돌 초등 수학 기본 플러스 응용 이에서 일은 초등 이 학년에게 최적화된 교재로 기본 개념과 응용 문제를 쉽게 익힐 수 있도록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. 아이가 혼자서도 부담 없이 학습하며 자신감을 키울 수 있습니다. 부모와 함께 학습하기에도 좋은 추천 교재입니다. 일 위입니다. 디딤돌 초등 수학 기본 플러스 응용 삼에서 일은 체계적이고 단계별 학습이 잘 구성되어 있어 아이가 스스로 수학을 이해하고 실력을 향상시키기에 좋습니다. 예습용으로 최적이며 부담 없이 학습할 수 있는 난이도입니다.